짜잔. 오늘은 제가 파스쿠치에 와 있어요. 음, 범계 파스쿠치는 이십사 시간이거든요. 네. 그래서 뭐라 그래야 되지? 책 보기에는 좀 안성맞춤인데, 네. 오늘은 제가 선물하기로 했던 음, 가상가족놀이라는 책을 소개해드릴까 해요. 미유, 미유, 미야베 미유키? 네, 이분이 쓰신 책인데, 이분이 어, 칠 년 연속으로 일본에서 그 인기 작가상을 받았다고 해요. 네, 그 내용은 여기 앞에 나와 있고요. 음, 스물일곱 살에 데뷔를 했고 칠 년 연속으로 그 에쿠니 가오리나 요시모토 바나나님 등을 물리치고 칠 년째 일 위 할 정도로 일본인이 좋아하시는 여성 작가라고 하네요. 음, 음, 음. 아, 그리고 이분이 굉장히 게임을 좋아하신대요. 그래서 이, 이 회사에서는 게임 금지령이 내려졌대요. 게임을 한번 잡으면은 엄청 오래 하셔가지고 게임 금지령이 내려졌고, 그리고 아, 그리고 보면은 봐봐요. 삼백육십오 일 중에 삼백육십 일은 게임 컨트롤을 잡고 있대요. 음. 근데 이거 어, 플레이스테이션 게임 아이씨오, 이거 잘 모르겠네요. 아이씨오 뭔지. 아이씨오는 비트코인 그 아이씨오 아닌가요? <laughs> 아무튼 예. 그렇게 해서 뭐 역할들을 굉장히 세분하게 묘사를 한다고 하는데, 네. 그러면 이 책의 스포일러가 아닌 이 책의 리뷰를 한번 해보자고 하면, 어, 근데 이거 알피지라는 내용이 좀 되게 신기하네요. 알피지 게임도 아니고, 그쵸? 이 책의 간단한, 이건 추리소설인데 간단한 내용을 소개를 하자면, 이 어떤 가장이 있어요. 가장 A가 있어요. 이 A라는 사람이 인터넷 속에서 이 인터넷 속에서 B라는 와이프와 C라는 자기 딸과 D라는 자기 아들을 만든 거죠, 인터넷상에서. 근데 이 B라는 자기 딸의 이름이 진짜 자기 딸의 이름이랑 같은 거예요. 음. 근데 진짜 자기 딸의 이름에 같게 만들어서 인터넷 속 가상의 공간에서 가족을 만든 거죠. 근데 어느 날 보시게 되면, 어, 이 아버지가 살해를 당하게 됩니다. 그러면 갑자기 살해를 당했으니까 어떻게 되죠? 용의자가 되잖아요. 이분들이. 이분, 이분. 부인, 딸, 아들. 용의자가 되면서의 일어나는 일들을 풀어 쓰면, 쓰는데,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재미가 없어요. <laughs> 아니, 아, 진짜 재미가 없어. 네. 아, 웬만하면은 근데 제가 그런 얘기 잘 안 하는데 재미, 재미가 없어요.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, 이거? 제가 이 추리소설을 잘 안 읽어서 그런가? 네, 예측 불가에 뭐 이중 반전 이렇게 써 있는데 재미가 없어. 뭔가 약간 흡입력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읽으면 사람이 힐링이 되거나 뭔가 아니면 뭐 좀 배울 점이 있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으면 좋은데 힐링이 되는 건 없고 그렇다고 뭐 배울 점이 되는 것도 딱히 없고 한 가지 있어요. 한 가지는 딱 그거. 잠깐 중간 정도 넘어가면은 그 부분에 그건 있어요. 잠깐 어? 잠깐 끌어당기는 거? 네. 그 정도의 책이라서 딱히 읽기를 권해드리고 싶은 책은 아니에요, 솔직히. 네. 근데 이게 사랑받는, 근데 일본에서 굉장히 사랑받는 작가라고 하니까, 어, 이분이 쓰신 책 다른 것도 마술은속삭인다. 일본 추리 서스펜스상 대상 받은 거, 용은 잠들다. 어, 잠깐 한번 읽어보고 싶긴 하네요. 음. 일단 오늘은, 아, 오늘 또 어떻게 또 책을 소개해드리게 됐네. <laughs> 나중엔 게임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<laughs> 알겠습니다. 오늘의 소개는 미야베 미유키의 가상가족놀이. 네, 소개 여기까지. 빠잉! 구독은 사랑인 거 아시죠? 빠잉!